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의문이 듭니다. 어떤 의문이 드냐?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기까지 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져야 되지? 왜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하고 떨리는 마음을 가져야 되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랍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아, 기쁨과 행복으로 구원을 이루라. 그래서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아, 기쁘지. 주님을 믿고 행복하게 그 신앙생활하고 구원을 이루면 참 좋을 텐데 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씀하셨냔 말이죠. 이 두렵고 떨림이라는 단어가 우리 마음을 굉장히 무겁게 만듭니다. 왜 이렇게 두렵고 떨림이라고 말씀하셨을까? 마치 우리가 살얼음을 걷듯이 조심스럽게 때로는 두려워하고 때로는 떨리는 마음으로 천국까지 걸어가라고 주님 말씀하신 거예요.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주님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우리에게 쉬운 길을 주실 수도 있는데 하나님 일부러 어렵게 하시는 거 아니야? 우리 좀 골탕 먹으라고 어렵게 하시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렇게 하셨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좀 변덕이 심하셔서 이럴 때는 좋았다가 저럴 때는 나빴다가 이럴 때는 아주 인자하게 대했다가 저럴 때는 아주 그냥 엄하게 대했다가 변덕의 하나님이신가? 아니면 우리의 구원이 쉽게 취소가 가능하도록, 그래서 아주 잘했을 때는 구원해 주시지만 예? 불충하고 못했을 때는 그 구원을 막 취소하시고 구원이 취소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하셨는가? 그럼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부러 어렵게 만들으셔서 그래서 우리 좀 골탕 먹으라고 그렇게 하시지 않았을까? 하나님이 좀 변덕이 심하셔서 그렇게 해놓지 않으셨을까? 구원이 손바닥 뒤집듯이 쉽게 취소되고 뒤집힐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 아닌가? 여러분, 사람들 중에서도 사람 어렵게 만들고 골탕 먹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사람 힘들게 만들고 괴롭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감정 기복이 심해가지고 이럴 때는 좋았다가 저럴 때는 뭐 그냥 한없이 나빴다가 변덕이 심하고 이랬다 저랬다 아무렇지 않게 어? 뭐 했던 것도 취소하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그런, 그런 사람들 옆에서 같이 살아가면 죽을 맛이죠. 그죠? 보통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근데 만약에 하나님이 그러셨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수 있겠어요? 설 수 없는 일이죠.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죠. 뭐가 진실입니까? 뭐가 진짜입니까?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먼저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돼요. 첫 번째, 뭐든 우리가 걸어가는 구원의 길에 있어서 문제나 어려움이나 장애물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문제가 있다고요? 나에게 문제가 있다. 하나님 문제가 아니고 나에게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세요? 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세요?
뭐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얼마나 구원하길 원하세요? 그것을 뭘로 확증하셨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로 확증하셨단 말이죠. 내가 너 사랑한다. 내가 너 구원하기 원한다. 그러니까 우리를 일부러 어렵게 만들고 또 하나님의 마음이 확확 변한다든가 그건 하나님의 속성과 맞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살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구원하시길 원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준엄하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 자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자하게 만드는 것도 하나님 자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목사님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하나님을 준엄하게도 만들고 인자하게도 만드는 주체가 바로 사람이라는 거예요. 나라는 거예요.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이 절. 하나님의 두 가지 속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어떤 사람은 인자하심만 강조합니다. 한없이 인자하셔서 절대로 한 사람도 지옥 보내지 않으실 그런 아버지처럼 표현해요. 어떤 사람은 준엄하심만을 강조합니다. 네가 그따위로 살아가지고 천국 가겠어? 하나님은 두렵고 위대하신 분이신데 그렇게 살아서 되겠어? 하나님 진노하셔. 하나님 너 어, 심판하실 거야. 그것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두 가지가 동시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두 가지 속성에 있어서 아주 조화롭게 하나를 잘 이루고 계십니다. 두 가지가 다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자하시기도 하시고 준엄하시기도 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누구에게 인자가 나타나고 누구에게 준엄함이 나타나는가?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 앞에 섰을 때, 예수 위에 섰을 때 그 예수의 돌부리에 걸려가지고 넘어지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그 넘어지는 자들이 누군지 말씀을 나눌 거예요. 그런 자들에게 준엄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그 인자하심 가운데 그 인자하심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 나를 하나님의 인자로 대해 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그 마음 가지고 하나님의 인자하심 가운데 들어가고 그 인자하심 가운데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누구에게 있다고요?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도 찍히는 바 되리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냐면, 사람이 하나님의 준엄하심 가운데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이 그를 준엄하시게 대하고, 사람이 하나님의 인자하심 가운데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이 그에게 인자를 베푸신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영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어디에 머무냐의 문제라는 것이죠. 그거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봅시다. 예수님이 이런 비유를 들으셨어요. 바리새인과 세리가 나와서 성전에서 기도하는 장면이 나와요. 바리새인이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합니다. 자기가 거룩하다고 생각했기에 하나님 앞에 자기의 자랑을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바리새인이 서서 서서 따로, 이런 기도할 때는 웬만하면 뭐 하는 게 좋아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한 자세로 기도하는 게 좋죠. 그죠? 근데 서서 따로 자기를 분리시켜가지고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또 특별히 한 사람을 지정해서 이 세리와도 이 인간 같지 않은 놈과는 나는 다른 차원의 사람입니다. 이 사람과 같지 않음을 감사하나이다. 그래서 뭐라 그래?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세리가 하나님의 인자하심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게 아니고 뭐예요? 하나님의 준엄하심 가운데 머물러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한번 판단해 주십시오. 하나님 나 칭찬받기 원합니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며 자신이 다르다는 것, 특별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특히 같이 나온 그 세리, 인간 같지 않은 사람으로 취급하는 그 세리와 자기를 비교, 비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모든 인간이 빠지기 쉬운 그런 죄요, 오류 가운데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잣대를 들이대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자신을 높이는 사람들을 준엄하심으로 대한다는 거예요. 그래? 네가 그렇게 strict하게 섰어? 네가 잘났어? 그럼 내가 네가 가진 그 잣대로 너를 대할 거야. 주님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반면에 여러분 세리는 어땠어요? 자기 가슴을 치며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세리를 긍휼하심으로 대해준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때로는 이게 납득이 가지가 않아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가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어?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의 기도를 들어주실 수 있어? 이렇게 우리가 반문한다는 거예요. 도저, 도저히 이것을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아요. 세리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자신의 행위를 판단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는 교만했고 자기 그 종교적인 열심, 행위들을 칭찬받기 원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보실 때 먼저 무엇을 보세요? 하나님은 뭘 봐요? 그 마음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은 심령을 감찰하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이 메시지가 얼마나 중요한 메시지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심령을 감찰하고 계세요. 우리가 교만해질 수 없는 이유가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심령을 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뭔 생각하는지, 뭔 꿍꿍이가 있는지, 지금 설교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뭐예요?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심령을 탈탈 터시는 분이세요. 네? 먼지 털듯이 탈탈 털어가지고, 네? 여러분이 어떤 존재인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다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 세리의 심령이 너무나도 맑고 깨끗했으며 정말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만 했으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를 받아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의 마음이 그렇지 않단 말이죠. 그렇지 않아요. 이 세상에서 가장 그죠? 썩고 부패한 게 더러운 게 인간의 마음이라. 이걸 도대체 누가 알리오마는 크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게다가 여러분 세리가 특별히 판단하고 정죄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판단하고 정죄하는 죄를 범했어요. 여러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은 누구만 하실 수 있으세요? 하나님만. 하나님의 권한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권한을, 하나님의 자리를 자기가 대신 차지한 것입니다. 근데 이게 가장 큰 문제요, 가장 심각한 죄라는 거예요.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 자리 빼앗고 하나님 권한 빼앗는 게 가장 심각한 죄예요. 근데 여기서 안 걸려 넘어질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우리는 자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려고 합니다. 이 세리가 계속 그걸 하는 거예요. 저 인간 같지 않은 놈, 여기 어울리지 않는 놈, 여기 와가지고 뭔 기도를 하고 자빠졌어. 이게 인간의 타락한 습성이라는 거예요. 지금 세리가 똑같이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권한을 침범한 거예요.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해버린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어느 누구도 우리는 의롭지 못합니다. 다 죄인이란 말이죠. 그런데 누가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인자를 얻게 되는가? 하나님 앞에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의 인자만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인자와 긍휼로 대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인자와 긍휼을 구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을 낮추는 것이 그 인자와 긍휼을 얻을 수 있는 열쇠요 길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나아가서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 십자가 밑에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천국문을 여는 열쇠고 복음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자꾸 하나님을 쳐다보면서 하나님 핑계를 대는데 사실은 하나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바, 바리새인은 스스로의 심판을 자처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 봐, 나 보세요. 나 잘났죠? 나 잘했죠? 나 칭찬받을 만하죠? 바리새인이 스스로 가지고 있었던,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들이댔던 잣대를 하나님이 그대로 그 바리새인에게 적용하셨을 때 그 바리새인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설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이 모습이 여러분 바리새인만의 모습일까요? 모든 사람들은 원래 교만해서 자기 자신을 자꾸 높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자기 자신을 자꾸 들이, 드러내려고 해요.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자기 자신을 정당화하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데 너무나도 익숙한 게 인간이란 말이죠. 내가 잘 나가면 내 탓, 내가 못 나가면 남 탓, 하나님 탓. 문제가 나에게도 있는데 자꾸 하나님께 문제가 있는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 문제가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면서도 마찬가지. 하나님 쟤랑은 도무지 신앙생활을 못하겠어요. 아유, 안 맞아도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있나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부부도 마찬가지고 형제도 마찬가지고 한 뱃속에서 나왔는데도 왜 이렇게 안 맞는지 맨날 지지고 볶고 싸우고 화해하고 지지고 볶고 싸우고 화해하고 좀 철이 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철이 안 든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좀 철이 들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좀 주님을 닮아가고 넉넉한 마음을 가질 수 있죠. 품어줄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죠. 더 겸손해져야, 그래야 남을 더, 아 그래, 그래도 참 대단해. 네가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거 대단해. 내가 너 인생을 살아보지 않았는데 네가 걸어왔던 그 인생의 길을 보면 내가 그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고 내가 그것을 어떻게 다 품어줄 수 있을까? 하나님이 너를 품어주시고 예수님이 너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으니 나도 하나님 마음 품고 너를 사랑할 거야. 이렇게 변하는 게 인간이란 말이죠. 이것이 여러분, 우리 인간은 참 더러운 본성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거듭나서 하나님 자녀되고 새 영, 새 마음을 가졌지만 우리의 육신은 여전히 더러운 본성이 묻어나 있습니다. 거기에 묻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꾸 생활하다 보면 자꾸 딴 길로 가고 자꾸 옛날 것들이 우리 가운데 불쑥불쑥 드러나고 승질이 나오고 육정이 나오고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이게 사람의 더러운 본성인데 이것이 우리의 구원을 자꾸 망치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전진해 나가야 되는데 전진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문제라는 것이죠. 이 육체가 문제라는 것이. 사람은 들락날락합니다. 이랬다 저랬다 합니다. 내가 잘나고 잘해서 내 의로 뭔가를 자꾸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내 의로 하나님께 나아가면 여러분 사람은 죽게 되어 있어요. 내 의로 나아가면 하나님은 준엄하심을 가지고 판단할 수밖에 없으십니다.
우리는 잘 나가나 못 나가나, 내가 잘하고 이룬 것이 많으나 부족하고 연약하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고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누구의 의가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온전히 이끌고 긍휼하심과 은혜를 얻도록 만듭니까? 내 의가 아니고 예수님의 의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의, 예수님의 의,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님의 의. 그러므로 자신을 과신하거나 너무 높이지 마세요. 이천이십오 년 한 해는 좀 겸손해졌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래 머물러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자신을 잘 들여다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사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영광은 하나님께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신의 의로 하나님께 나아가려는 어리석음을 버리고 예수의 긍휼과 은혜로 그게 온전히 붙잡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우리가 구원의 길을 걸어갈 때 깨달아야 되는 중요한 진리가 있어요. 두 번째 진리가 뭐냐? 우리가 얻게 된 이 구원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잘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게 됐다는 것, 내가 거듭났다는 것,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 내가 기도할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이 내 삶을 책임지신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이걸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이 구원의 길에 있어서 여러분 낙오할 수밖에 없습니다. 구원이라는 단어를 이걸 어떻게 정확히 잘 표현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얼마나 가치 있다는 것을 참 표현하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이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위대한 단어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에게 제일 필요한 게 뭐예요? 구원 아닙니까? 무엇보다도 구원 아닙니까? 이 세상 어떤 것과도 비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예전에 대한민국의 광고 중에 복분자 광고가 있었어요. 복분자를 나와서 광고하는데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 사장님이 나와가지고 뭐라 그러냐? 아, 이게 참 몸에 좋은데 뭐라 말로 표현할 수가 없네요. 어? 이게 너무 좋은데 뭐라 말로 표현할 길이 없네요. 이렇게 말하면서 광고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구원이라는 단어의 가치를 뭐라 말로 표현할 길이 없어요. 천하보다도 귀하다는 거예요. 천하보다도 귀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 그것이, 이것이, 이 구원이라는 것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깨달은 사람만이 그 구원을 온전히 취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내가 진짜 이게 소중해야지 내가 갖고 이것을 절대 꽉 붙잡고 놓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이걸 잊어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육 절에 보면 이런 게 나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 보세요. 거룩한 것을 누구에게 주지 말라고요? 개에게 주지 말고. 왜요? 개는 거룩한 것이 뭔지 몰라요. 너희 진주를 누구에게 던지지 말라고요? 돼지 앞에. 그들이 그것을 밟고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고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제가 만약에 여러분에게 거룩한 것을 주고 진주를 던져주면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어우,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행복해요. 딱 받아가지고 어떻게 해요? 너무 즐거워하고 행복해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돼지에게 던져주고 개에게 던져주면 뭐예요? 이거 뭐야? 먹을 거 주지도 않고 와가지고 막 달려들어가지고 물려고 한다는 거예요. 누가 구원의 길을 완성하는가? 다른 어떤 사람이 아니고 이 큰 구원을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놓치지 않도록 꼭 붙잡고 가는 사람들이 이 구원을 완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 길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모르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이 구원이 얼마나 놀라운지 모르면, 그럼 뭐예요? 놓칠 수밖에 없단 말이죠.
여러분 알다시피 무언가에게 가치를 부여하는 것은 사람 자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것에 가치를 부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의 삶이 그것에 올인할 수밖에 없고 변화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거에 맞춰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가 돈에 가치를 부여하면 돈을 쫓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 성공의 가치를 부여하면 그것을 쫓아갈 수밖에 없어요. 내가 예수의 가치를 부여하면 내가 모든 것을 다 포기해도 예수님을 붙잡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전해진 이 복음 구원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 우리가 깨닫고 어떠한 가치를 부여하는 것에 따라서 많은 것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우리에게 가볍고 소홀히 여겨지고 등한시 여겨진다면 우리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다른 것들을 붙잡다가 이 구원을 놓칠 수밖에 없단 말이죠. 사람이 중요하다고 귀하다고 여기면 그것을 계속해서 생각하게 되어 있어요. 시간을 들이고 에너지와 열정을 쏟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를 향해 흘러가고 있는지를 보면 돼요. 여러분의 생각이 일주일 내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보면 돼요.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 가 계십니까? 콩밭에 가 계십니까? 어디 가 계십니까? 돈 버는 데 가 계십니까? 사업 성공하는 데 가 계십니까? 사람과의 관계를 아름답게 추구하는 데 가 계십니까? 아니면 명품에 가 계십니까? 우리 남자분들은 예배 드리면서도 스포츠에 가 있는 경우도 있죠. 아이고 오늘 날 이겨야 되는데 이러면서 마음이 어디 가 있는가? 여러분 우스갯소리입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장인어른이 이제 미국에 오셨을 때, 이게 장인어른이 부산 분이셔가지고 야구를 좋아하세요. 부산 사람들이 야구를 특별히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텍사스, 텍사스 레인저스 야구 경기를 보러 간 적이 있습니다. 장인어른 모시고 둘이 얼마나 기뻐하시고 좋아하세요. 특별히 부산 출신 추신수가 그때 텍사스 레인저스에 있었었는데 그날 갔는데 마침 그때 저희가 좌익수 뒤에 홈런존에 앉았었는데 추신수가 좌익수로 나왔어요. 아니, 우익수, 우, 우익수로 나왔어요. 근데 그날 추신수가 홈런도 치고 막 이루타도 치고 날린 거예요. 그러니까 장인어른이 홈런 치니까 너무 막 그냥 소리를 지르셔가지고 주변에 있는 미국 사람들이 다 그래서 우리 장인어른만 쳐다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막 웃고 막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재밌는 게 게임 시작하기 전에 좀 일찍 갔어요. 왜냐면 경기장도 구경시켜드리고 하면 좋잖아요. 일찍 도착했습니다. 근데 일찍 가서 그런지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그때 뭘 했냐면 티셔츠를 이렇게 거기 가면 이렇게 쏴주잖아요. 뭐 이렇게 탁 쏘면 티셔츠 선물을 탁 날아와가지고 잡으면 내 거 되잖아요. 근데 일찍 가서 보니까 사람도 많지 않고 아 내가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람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진짜 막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아, 저거 꼭 잡아야 되겠다 내가. 어? 내가 꼭 잡아야 되겠다. 왜냐면 이거 잡아가지고 장인어른 드리면 얼마나 좋아요. 텍사스 레인저스 그 티셔츠인데. 아니나 다를까 나에게 그 쏜 게 사람이 많지 않은데 나에게 날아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제가 너무나도 쉽게 그걸 하나를 딱 잡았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얼마나 익사이팅한지 갑자기 제가 웬만해서는 양반이래가지고 그렇게 뭐 익사이팅하지가 않은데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야, 이거 내가 잡았다. 근데 얘네들이 뭐 돈이 많은지 많이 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사람도 많지 않은데 내가 하나 더 잡을 수 있겠는데?
하나 더 잡고 싶은 욕심이 너무나도 많이 생겼다는 거예요. 주변에 사람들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근데 멀지 않은 곳에 티셔츠가 날아와서 뚝 떨어졌습니다. 야, 이거, 야, 이런 기회가 있어? 그리고 제가 그거 잡으려고 달려가다가 원제, 원래 잡은, 원, 뭐야, 먼저 잡았던 그 티셔츠를 놓쳐버린 거예요. 뚝 떨어뜨려버린 거예요. 근데 멀리, 멀리 이렇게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주변에 있던 다른 사람이 그 떨어진 걸 잡고 홀딱 가져가 버렸어요. 대신에 제가 그 떨어진 것, 그 멀리 좀 옆에 떨어진 거 그거 가서 잡아주었어요. 똑같아진 거죠, 그죠? 하나밖에 건지지 못했어요. 이, 그 티셔츠가 뭐라고 얼마나 안타깝고 또 바보 같은지, 아이고 내가 이거 장인어른한테 빨리 하나 가지고 계시오. 그리고 제가 가가지고 하나 더 잡았으면 두 개 얻을 수 있었는데 그런 마음이 제 마음속에 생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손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이렇게 공교하지도 않아요. 그 실수 연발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웃자고 하는 이야기지만 다른 것에 욕심부리다가 정말 중요한 구원을 놓쳐버리는 경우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각하게 우리에게 경고하고 계신단 말이죠. 히브리서 이 장 삼 절을 보세요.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가 이같이 구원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큰 구원, 위대한 구원, 놀라운 구원을 등한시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큰 구원을 등한시하면, 가볍게 여기면, 이것이 우선순위에서 밀리게 되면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 구원을 이루고 완성할 수 있으랴. 여러분, 사람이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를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늘 우선순위를 매겨서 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세상은 이거 좋다 저거 좋다 두 개 같이 붙잡으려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과 세상은 벗하여 섬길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물질은 벗하여 섬길 수가 없는 거예요. 같이 섬겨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무엇이 우리의 삶의 영적인 최우선순위가 되고 있는가? 돈입니까? 가족입니까? 여러분 자기 자신입니까? 최우선순위가 구원이 되고 있지 못하다면, 그것을 위해 여러분의 모든 것을 바치고 있지 못하다면 여러분의 구원은 지금 잘못된 길로 걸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귀한 진주를 구하는 한 장사가 진주 하나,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납니다. 평생 만날 수 없었던 그 진주 하나를 만납니다. 진주에 미친 사람이에요. 이것은 너무나도 값져서 값을 매길 수도 없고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귀한 진주 하나를 만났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 사람은 가서 자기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사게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요? 그 진주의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가치가 우리가 뭐라고 표현할 수 있고 어떻게 가치를 매길 수 있을까요? 이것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값을 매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우리에게 공짜로 주셨단 말이죠. 우리의 형편을 보지 않으시고 우리의 수준을 보지 않으시고 그냥 주신 거예요. 너 구원 받아라. 너 내가 사랑한다. 너 천국에 와라.
공짜로 주셨다고 해서 아무 가치가 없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천하에서 그 가치와 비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누가 그 가치를 누릴 수 있습니까? 누가 그 가치를 처음부터 끝까지 꼭 붙들고 갈 수 있겠습니까? 그 가치를 아는 자만이 그것을 누릴 수 있단 말입니다. 돼지, 돼지에게 진주를 던져주어도 돼지는 아무것도 몰라요. 그저 돼지 우리에 더럽게 굴러다니다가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에게 누가 로또 한 장을 선물해 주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로또가 뭔지도 몰라요. 근데 역사상 가장 큰 일 등 당첨 로또입니다. 저는 얼마나, 에? 이걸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있겠어요? 로또, 역사상 가장 큰 로또 일 등 당첨! 근데 로또가 뭔지도 모르고 로또를 믿지도 못한다면 그 로또 종이는 그냥 굴러다니는 종이 쪼가리에 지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로또에 당첨됐다면, 우리가 또 그 가치를 안다면 당첨됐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놀라 자빠지지 않으면 다행이겠죠. 심장마비 올지도 모를 거예요. 또 여러분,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안 생기겠습니까? 그죠? 이 가치를 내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안 들겠어요? 그 돈의 가치가 감당이 되겠습니까? 도대체 이렇게 고속도로를 지나다 보면 로또가 가격이 막 오르지 않습니까? 나중에 구구구가 되면 이거 뭐 어떻게 감당이 돼요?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이 로또 일 등, 일 등 당첨금은 숫자라도 표현이 되지, 숫자로라도 표현이 되지. 구원은 숫자로 표현이 됩니까? 안 됩니까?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가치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어요? 세상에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가장 큰 가치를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놀라운, 이 소중한 구원을 등한시하게 된다면 우리는 스스로 다른 것을 붙잡다가 그리스도를 놓치게 되고 그리스도에게, 그리스도에게서 떨어져 나가는 우를 범하게 될 수밖에 없단 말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변덕이 심한 게 아니고, 우리를 어렵게 하려고 골탕 먹이시는 게 아니고, 우리가 다른 가치에 정신이 팔려 있다가 정작 중요한 것을 놓쳐버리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착각을 해요. 자꾸 착각해요. 하나님과 다른 무언가를 함께 섬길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내 자신과 하나님을 함께 섬길 수 있다고 착각해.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쉽게 생각하다가 놓쳐버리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모든 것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모든 것을 하셨어요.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그 일성이 뭐예요? 다 이루었다. 너희 구원하기, 너를 구원하기 위해서 할 모든 것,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 다 했어! 라고 주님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에게 달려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야 이 소중한 큰 구원을 붙잡기 위해 우리 자신을, 우리 육체를 쳐서 복종시킬 수 있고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구원의 길은 험하지만 좁고 협착한 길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찾지 않는 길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되는 것이 바로 원동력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요. 이 은혜의 가치를 깨달은 것입니다. 이 깨달음과 이 은혜가 저 여러분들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